뭐 유니폼만 잘 왔으면 됐죠.
후나 구독.
안녕하세요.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 자, 8월달에 주문을 했는데 10월달에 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저처럼 정말 오랜 기간 기다려서 받은 유니폼이지 않을까 싶은데, 더 놀라운 점은 이거를 저처럼 온라인으로 구매를 먼저 했던 분들은 거의 2달 만에 받고요. 오프라인으로 이 경기 있었던 날 직관 갔었는데 그날 예약 주문을 한 분들은 거의 한 달 가까이 최소 3주 먼저 받았던 이 유니폼. 아, 나 이럴 줄 알았으면 오프라인에서 구매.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언박싱으로 바로 오픈한 후에 자세한 상세 리뷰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정말 오래 걸렸는데 지금 빨리 뜯어보기 전에 좀 많이 아쉬운 게, 이렇게 지금 리얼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한 번도 안 뜯고 뜯어보려고 하고 이렇게 봤더니 뭔가 많이 부실합니다. 네, 누가 뜯어본 것도 아닐 텐데 뭐 유니폼만 잘 왔으면 됐죠. 리얼하게 셋, 둘, 하나, 오픈! 자, 이 유니폼인데 아, 진짜 오래 걸렸다. 지금 바로 리뷰하러
후나.
2020 수원삼성 구단 창단 25주년 기념 유니폼입니다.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오랜 기간 기다린 끝에 수원삼성 25주년 기념 유니폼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미 올 시즌 시작했을 때부터 이 유니폼이 발매될 거라고 예상을 했고요. 예상대로 발매가 되었고 첫 디자인 공개됐을 때 오, 생각보다 이쁘게 잘 나왔다 라는 생각은 저는 먼저 들었었고, 그래서 발매를 하면 무조건 구매를 해야겠다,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는데 어떻게 오프라인 구매하신 분들이 <laughs> 먼저 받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빨리 리뷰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저도 온라인 구매를 했다 보니까 좀 늦게 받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일단 먼저 전면 디자인 보시면 수원삼성의 고유 색상이었던 블루보다는 조금 진한 네이비 색상, 네이비라고 하는 게 맞는 색상의 전체적인 톤을 맞춰서 선택을 해서 25주년 기념 유니폼은 네이비 컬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넥 디자인 보시면 이게 round neck 같아 보이지만 끝쪽 보시면 이렇게 약간 살짝 쏙 들어가는 V넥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지만 그렇다고 round neck은 아닌, 요즘 이 넥 디자인을 좀 특이하게 하는 게 유행인가 싶을 정도로 수원삼성 25주년 만에 넥 디자인을 선택해서 넣어놨고요. 자세히 보면 그냥 네이비, 단순 네이비가 아니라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다이아 형태의 패턴들이 쫙 들어가 있고 그 안에 가운데에 정말 미세하지만 자세히 보면 보이는 수원삼성 25주년 구단 창단 기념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팔쪽까지 쭉 이렇게 뻗쳐 있는 패턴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패턴들은 심심하지 않게 또 약간 고급스러운 감을 주는 패턴이지 않나, 약간 명품 브랜드 이 패턴들을 조금 착용했지 않나 라는 제 추측인데 잘 나왔다고. 기념 유니폼답게 또 골드가 보통 일반적으로 골드하면 검금 혹은 화이트, 흰금이 가장 일반적인데 한 1, 2년 전부터 이런 진한 네이비 바탕에 또 골드가 들어가니까 꽤 고급스럽더라고요. 우측 보시면 스포츠 브랜드 로고 이 푸마도 골드로 보니까 고무 재질로 열부착되어 있고요. 좌측에 수원삼성 엠블럼도 고무 재질로 또 일반적이지 않게 청백적이 들어간 수원삼성 엠블럼이 들어갔으면 살짝 이질감이 들었을 건데 전체적으로 이 기념비적인 유니폼이기 때문에 골드 색상에 맞춰서 엠블럼도 골드로 열부착되어 있고 그 위에 K리그 우승 4번 한 그 해의 연도 숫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거 들어가면 정말 유니폼 디자인 디테일 신경 썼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수원삼성 25주년 기념 유니폼에 별에 우승한 연도의 숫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잘 선택한 것 같고요. 이 별도 고무 재질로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요. 이 푸마나 이 엠블럼, 로고 엠블럼들은 전부 이 어깨 쪽에 푸마 로고도 그렇고 전부 고무 재질에 열 부착되어 있다. 그리고 가운데 스폰도 골드로 맞췄는데 약간은 제가 만져보니까 살짝 도톰해요. 골드 색상을 구현하기가 꽤 어려운 작업 중 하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약간 도톰하게 내구성을 고려를 해서 부착을 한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잘했다 보고 있는데 추후에 한 몇 년이 지나고 5년, 10년이 지나도 이 내구성이 튼튼하게, 좌측 아래쪽에는 푸마 원단의 이름이 드라이셀 원단 기술 들어갔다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우측 하단에는 뭐 특별히 없. 우측 소매 보시면 수원삼성 연고지 패치가 부착되어 있는데 홈이나 어웨이 사용했던 단순한 얇은 프린팅 재질로 부착된 줄 알았는데 또 이것도 자세히 만져보니까 약간 입체감 있게 수원이 만지니까 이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수원 화성이죠. 이 로고도 그렇고 이런 재질에 신경 쓴 거는 좋은데, 자, 조금 있다가 좀 전체적으로 아쉬운 면도 한번, 좌측 K리그 1 패치가 기본적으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 부분에서 제가 좀 아쉬운 부분 여러분께 설명드리자면 이게 왜 안 붙여졌는지 모르겠는데 아시겠지만 수원삼성 2020 시즌 유니폼에는 이 가운데 FA컵 우승 패치가 부착됩니다. 홈에도 부착되고 어웨이도 부착되는데 이게 뭐 아챔도 아니고 리그 경기에 실착을 하고 나왔던 그 유니폼인데 왜 FA컵 우승 기념 패치를 왜 부착을 안 했는지, 부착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들고요. 뭐 그래도 재질 신경 쓴 건 알겠는데 이 수원 연고지 패치 옆에 25주년 기념 이 엠블럼이 있거든요. 수원 구단에서 발표한, 자, 이 패턴 안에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던 연고지 패치 옆에 25주년 기념 엠블럼도 좀 같이 넣어서, 왜냐면 20주년은 넣어줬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25주년도 좀 같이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혹은 별도의 또 위에 붙여도 되고요. 이쪽에 붙여도 되고 이쪽에 붙여도. 25주년 기념 패치를 좀 만들어서 부착을 해줬으면 이것도 좀 골드로 맞춰서 수원삼성 정말 팬분들은 믿고 다 구매를 합니다. 무조건 거의 아마 최고 판매량은 계속 기록하고 있을걸요, 제 예상으로는. 이 수원삼성 팬분들을 믿고 빠르게 좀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해서 판매를 하고 preorder를 좀 받아서 발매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25주년 기념 유니폼이 전체적으로 잘 만들어졌지만 너무 아쉬운 부분이지 않나. 뒤로 돌려서 뒷부분도 제가 2020 수원 어웨이 유니폼 리뷰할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수원삼성 유니폼을 구매를 할 때는 살짝 고민을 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수원삼성의 캡틴, 염캡틴, 염기훈 선수로 저는 마킹을 항상 선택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25주년 기념 유니폼이죠. 저는 26번 염기훈 선수로. 후면 디자인 보시면 앞과는 다르게 앞에는 패턴이 있었잖아요. 후면까지는 패턴이 이어오진 않습니다. 네이비 골드로만 어우러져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맨 상단 보시면 영문으로 수원, 그리고 아래쪽에 수원삼성의 청백적 컬러가 자수로 튼튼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혹은 다른 위치에 저는 홈볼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보이네요. 올 시즌부터 지원하고 있는 이 스폰, 특별히 25주년 기념 폰트는 없이 리그 폰트를 사용했고요. 번호 아래쪽에도 동일하게 수원삼성 항상 들어가는 수원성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항상 잘 지켜지고 있는 수원삼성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번호 마킹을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고요. 골드로 염기훈 선수 네이밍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아직 실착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이 유니폼 지금 바로 입어보러 떠나보겠습니다.
구독!
2020 수원삼성 구단 창단 25주년 기념 유니폼 제가 지금 입어보고 있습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는 라지 100 사이즈고요. 제가 수원삼성 2020 시즌 어웨이를 구매를 먼저 해봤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고민 없이 라지 사이즈 100 사이즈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그냥 제가 받아봤을 때는 살짝 큰가 싶었는데 입어보니까 전혀. 보시면 팔 길이, 품, 전체 기장, 엉덩이 완전 안 덮고요. 제가 일부러 조금 밝은 청바지 입었는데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색상 구분하기 위해서 블랙 바지 입으면 안 보이니까 그래서 입어서 봤는데 총 기장도 괜찮고 저에게 딱 맞습니다. 평상시에 티셔츠를 95 입으시는 분들이 이 유니폼 입는다면 100 정도, 이 라지 정도 입어야 적당하지 않을까. 물론 개개인마다 어떤 피스 입냐, 꽉 끼게 입냐, 아니면 좀 널널하게 여유있게 약간 루즈하게 입냐, 이런 차이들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제가 꼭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정말 평범한 일반적인 어느 정도 그냥 딱 맞다, 어느 정도 맞다 하는 정도의 사이즈는 저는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 품이나 길이가 막 너무 저는 너무 긴 건 좀 별로라서, 그렇다고 너무 짧으면 이렇게 <laughs> 되기 때문에 그건 또 안 이쁘잖아요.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색상도 그렇고 아마 이 내구성만 정말 튼튼하다고 보장만 해준다면 평상시에 입고 다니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뒷모습도 이렇게 보여드려야겠죠.
염기훈 선수로 마킹되어 있는 수원삼성 창단 25주년 기념 유니폼을 리뷰를 해봤습니다. 영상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나 구독.